제가 이제 간혹 그 모임에 돼지 껍질을 가지고 나와서 아이들한테 주고 또 허파 말린 것도 주고 하는데, 음, 유명한 가수 그 비욘세가 어, 돼지 껍질과 그 과자 뭐 등등으로 해서 그 다이어트에 성공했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어, 콜라겐 덩어리고요. 그 다이어트하고 피부 미용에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우리 강아지들한테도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돼지 껍질에는 또 특히 탄수화물이 전혀 없고 그 단백질이 풍부해서 어, 뭐 예전부터 많은 분들에게 뭐 다이어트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, 지금은 이제 콩팥을 썰고 있습니다만은, 음, 그, 저 콩팥은, 아, 허파죠, 허파. 콩팥이 아니고. 허파는 그냥 줬더니 잘 안 먹더군요. 그래서 그 건조기에 말려서, 어, 줬더니 그때는 아주 잘 먹었습니다. 소리도 그렇고, 다른 아이들도 그렇고, 음, 특히 이제 그 허파인 경우에는, 어, 사람들의 그 뭐 간식 혹은 안주 뭐 그 그런 거로 그 소개를 할 때도 씹는 식감이 일품이다, 뭐 이런 소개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 좀 뭐라 그럴까, 그냥 덩어리살 같은 그런 부위가 아니고 뭐 허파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그 빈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씹는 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음. 그 돼지 간은 음, 흡수율이 높은 그 철분을 굉장히 많이 함유하고 있다고 알려지고 있죠. 음, 굉장히 영양가가 높은 식재료입니다. 뭐 심지어는 뭐 시금치에 다섯 배나 많은 철분을 함유하고 있다고 하고, 뭐 빈혈에도 좋다고 하고, 비타민 B, C, 뭐 여러 가지 그 <clears throat> 좋은 음식인 것은 틀림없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음, 역시 이제 간도 그 삶기 전에 어, 핏기를 제거하고 어, 그렇게 해서 이제 삶았는데 워낙 그 좀 단단하다 보니까 도마가 막 밀려나는군요. 저렇게 해서 저거는 이제 그 뭐 소리도 줄 거지만 어, 오늘 저녁 제 안주입니다. 저건 저렇게 해서 따로 보관해 놓고, 간은 음, 냉동해서 보관하시는 것보다는 어, 그냥 그 냉장 보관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왜냐면 이미 삶아졌고 그 다른 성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음, 꽤 오랜 기간 보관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것은, 순댓집에 가보시면 음, 그냥 놓은 채로 어, 매번에 그냥 있잖아요. 그러다가 그걸 썰어서 주고 썰어서 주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그 일반 뭐 생선이나 뭐 이런 그 내장이 있는 상하기 쉬운 그런 것과는 달리 삶아놓은 그것이기 때문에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근데 냉동을 시키게 되면 어, 수분과 그 나머지 성분이 분리가 되니까 어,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. 이제부터 저는 이제 설거지에 들어갑니다. 왜 예전부터 그 <clears throat> 남자들이 음, 부엌에 들어가면 뭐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지 않습니까? 어, 부엌만큼 예전에 그는 조선시대나 뭐, 음, 그 이전이든 뭐 그 이후든 마찬가지겠습니다만, 부엌은 그 여자들만의 공간이지 않습니까? 거기에 이제 그 뭐 시어머니든 며느리든, 음, 요즘에 주방에 여러분도 뭐 그 잘 느끼시리라고 생각하는데, 냉장고나 혹은 남편이 출근한 뒤에 뭐 늦게까지 설거지 안 한 그 아침 먹은 그릇들이 싱크대에 담겨 있다든가 이런 부분을 남자들이 보면 뭐 조금 그렇겠죠. 그러니까 남자들은 주방에 어, 안 들어오면 좋은 존재죠. 여자분들께는. 그래서 어, 뭐 그런 부분도 있고, 또 요즘 현대에는 남자들이 주방에 들어가서 뭐 좀 한다고 뭐 찌개 좀 끓이겠다, 뭐 고기 좀 굽겠다, 혹은 뭐 좀 내가 잘하는 게 있으니까 뭐 그거 만들겠다 그러면 온갖 그릇들을 다 끄집어내서 그 어지럽혀 놓고 여기저기 뭐 사방팔방 그 내팽겨 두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정리하지 않는 데서부터 나오는 그런 얘기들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저는 주방에 들어가면 제가 쓴 그릇들과 제가 사용한 흔적들을 말끔히 치우고 나오는 편입니다. 예전부터 지금까지. 그래서 음, 뭘 하고 뭐 그 욕을 먹거나 불평을 들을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? 지금은 깨끗이 주방을 청소하고 있는 중인데 남자가 뭐 설거지하는 모습은 그렇게 아름답지는 않으니까 음, 사운드로만, 그리고 또 카메라를 음, 아, 필름을, 영상을 빨리 돌려서 음, 설명만 드리는 중입니다. 어, 이번 주 토요일 날 모였을 때 어, 오늘 조리한 그 저 허파와 그 다음에 그 콩팥 신, 신장이죠. 그것들과 나머지 재료들을 건조할 건 건조하고 또 어, 다른 방식으로 조리할 건 조리해서 한번 같이들 나누어서 아이들한테 주어보시면서 사료만이 정답이 아니니까 한번 아이들이 뭘 어떻게 먹는지, 또 우리가 아이들에게 뭘 주어야 될 것인지, 지난번 영상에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는 저 아이들을 가둬놓고 있는 간수입니다. 저 아이들은 아무런 죄도 없이 우리에게 갇혀 있는 거지요. 우리가 분양받고 입양한 그 순간부터 저희한테 갇혀 있는 겁니다. 우리가 주는 걸 먹을 수밖에 없고, 우리가 입히는 걸 입을 수밖에 없고, <clears throat> 우리가 데리고 나갈 때 그때만 나가서 놀 수밖에 없고, 우리가 사랑해주면 사랑해주는 만큼만 받을 수밖에 없고, 우리가 발로 차고 때리고 미워하고 하면 또 그걸 그대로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아이들이지 않습니까? 저는 아이들과 우리의 관계를 죄수와 간수로 표현을 했는데 다시 생각해봐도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러고 녹음하고 있는 제 뒤에서 우리 소리는 코를 골며, 아주 코를 골며 잘 자고 있습니다.